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가수 n c t one. 단체는 대중문화의 t h 활동을 통하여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 o 가 h e 로 이를 표창합니다. 2 0 1 1년 10월 28일 문화체육관광부장관 과 g k p o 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NCT Dream은 중독적인 노래와 독특한 압도로 각종 해외 차트 1위를 협력하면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오마이걸 무대 중앙으로 오게요 장관 표창, 가수 오마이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밝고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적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레스건 원던댄스 등 발표하는 곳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데뷔 7년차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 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장관님의 학회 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부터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NCT 드림 먼저 수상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상을 받게 돼서 너무 너무 영광이고요. 어 그다음에 SM 관비자 여러분들 그다음 에 저희들 투사주지에 어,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인상을 받게 해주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시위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습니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멋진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멋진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 줄분들좀몇분 계신데요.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에 하셨기다려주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하게 해주시는 우리 많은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이렇게 행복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상이 시작했습니다. 네, 수현호입니다. 수상자분들은 공연 준비를 위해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